헤드의 무게를 느껴라. 참으로 쉬운 것 같지만 어려운 게 바로 이것입니다. 헤드의 무게를 느끼지 못하는 첫 번째 이유가 몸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. 어깨, 팔, 손에 힘이 들어가게 되면 근육이 경직되어서 헤드 무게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. 두 번째, 오른팔 힘으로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 헤드 무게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. 세 번째, 그립 잡기가 잘못되었을 때 양손을 꼭 잡게 되면 헤드 무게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헤드 무게를 느낄 수 있는 방법, 몸에 힘을 빼고 가볍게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해야 됩니다. 그 연습은 왼팔 끌어당겨치기, 왼팔 하나로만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을 하는 방법. 두 번째, 왼팔 끌어당겨치기를 했기 때문에 오른팔 주도가 아니라 왼팔 주도로 당겨쳐야 됩니다. 세 번째, 그립을 잡을 때는 새끼손가락, 약지, 중지에만 힘을 주고 엄지와 검지는 가볍게 됩니다. 어드레스를 잡고 백스윙을 할 때는 두 손이 같이 갔다가 내려올 때는 왼팔만 내려오고, 이렇게 연습이 되면은 이제 오른팔은 허리춤에 뒷짐을 지고 왼팔로만 백스윙, 다운스윙을 합니다. 이렇게 왼팔로만 백스윙, 다운스윙을 하니까 이 왼팔 힘으로는 이 채를 들고 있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채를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게 되면 헤드의 무게를 충분히 느낄 수가 있겠지요. 자, 이렇게 연습을 꾸준히 하고 난 다음에는 양손을 잡고 하프 스윙으로 연습을 많이 합니다.
이렇게 연습이 되고 나면은 이제 4분의 3 스윙이나 풀스윙으로 꾸준히 연습을 하게 되면 왼팔 주도로 끌어당겨 치게 되면은 헤드의 무게를 충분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.